좋은 매물 보다 빠르게 양평엔 공인중개사 양평엔 부동산 TV입니다. 네, 꿈꾸는 양평 토지편 61번째 61번. <laughs> 네, 60회가 이제 넘었는데요. 제가 오늘 토지편으로 해서요, 예, 61번째, 예, 61번째 토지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조금 전에 이제 바라보셨던 그 화면이, 네, 올라오시는 완만한 경사로 쭉 올라오시는데요. 지금 여러분이 계시는 곳은요, 경기도 양평군 양동면 지금 매월리, 예, 매월리에 나와 계십니다. 들어오시는 이제 진입도로예요. 한 요 보시는 이제 포장도로고요. 예, 국가 소유의 공도입니다. 한 1km 정도 마을 2차선 도로에서 한 1km 정도를, 네, 요 정도 한 3, 4m 정도, 예, 이 폭의 도로를 따라서 한 1km 정도 들어오시게 되면은요, 마을의 맨 상단의 마지막에 있는 토지입니다. 예, 하늘 아래 첫 땅이라고 <laughs> 보시면 되겠죠. 토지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지금 제가 이제 들어오시는 이 진입도로가 국가 소유의 공도라고 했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비포장입니다. 내 토지가 시작점이고요. 바로 토지도 이제 도로도 비포장 상태인데요. 좌측편에 보시면 컨테이너가 있죠. 네, 여기서부터 도로가 이제 땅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 보시기 좋게 제가 지적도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먼저 이걸 보시면서 한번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잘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네. 지금 여기 이제 대지라고, 네, 지금 바람 불어 갖고요. 잠깐만요. 제가 <laughs> 돌로 좀 받쳐야 되겠는데요. 네, 이 돌로 좀 받쳐놓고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저하고요, 여러분이 서 계시는 곳이 여기입니다. 이 초입 쪽이에요. 여기 이제 대지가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 또 답이 있습니다. 예, 답이 있고요. 나머지가 임야고요. 여기 보시면 또 하나 임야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개. 예, 모두 네 개의 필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대지는 36평이에요. 좀 아담하고 작죠. 요 대지가 36평이고요. 그리고 가운데 요 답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부분, 네, 이 부분이 489평, 임야가 한 필지, 그리고 안쪽 위에 또 한 필지, 그래서 임야가 2822평. 네, 임야라고 하시니까 좀 겁먹지 마시고요. <laughs> 네, 밭 같은 임야입니다. 평지예요. 네, 전체가 3346평입니다. 네, 요거 한번 잘 기억하시고요. 이렇게 지금 노란색 부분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 네, 이 자리 3346평을 오늘 여러분께 한번 소개를 드릴 겁니다. 제가 초입 쪽에서부터 걸어 올라가면서 모시고 걸어 올라가면서 한번 쭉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좌측편에 컨테이너 있는 자리 36평, 네, 요 자리, 네, 여기가 이제 대지인데요. 36평의 대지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가 국가 소유의 공도입니다. 네, 비포장을 했고요. 가구수가 없다 보니까 이쪽은 포장이 안 됐습니다. 비포장 상태로 해서 저 안쪽이 도로 끝이고요. 쭉 올라가시면서 이 좌측편, 예, 좌측편 전체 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게 되면은요, 제가 아까 <laughs> 겁먹지 말라고 <laughs> 말씀드렸는데요. 임야가 그냥 일반 임야가 아니고요. 보시면 밭 같은 임야예요. 예전에 화전민들께서 이렇게 농사를 지으셨던 토지 같아요. 보시면 전체가 다 평지입니다. 평지고요. 마을의 상단이고 제가 하늘아래 첫 땅이라고 <laughs> 말씀드렸죠. 바로 그런 땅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땅이 되겠고요. 보시게 되면 주변의 풍광을 한번 제가 둘러봐 드릴게요. 바로 우측편에는요, 농막이 있는데요. 예, 다른 분 소유의 이 도로의 오른쪽, 예, 오늘 매물은 이 도로의 좌측편 전체 다고요. 이분까지가 또 마지막 사유지가 되고 나머지는 다 저희 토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농막이 있고요. 보시게 되면 마을, 예, 상단에서 이렇게 쭉 올라오셔가지고 상단까지 올라오셔서 마을을 좀 내려다보는, 예, 남향, 정남향의 토지입니다. 햇살이 참 좋고요. 일조량이, 예, 좀 풍부한, 예, 그런 곳입니다. 마을에서 제가 1km 정도 이렇게 걸어 올라오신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렇게 좀 완만한 경사지로 따라서 올라오시고요. 그 양동면 기차역이라든가 편의시설까지는요 5km 거리입니다. 그래서 나가시게 되면은요, 뭐 한 6, 7분 선이면은 양동 시내를, 예, 바로 나가실 수가 있고요. 동양평 IC, 그러니까 성남 판교 분당권에서 오시기도 좋고요. 횡성 방향 강원도권에서도 오시기가 좋은데요. 제2영동고속도로 동양평 IC가 7.5km입니다. 네, 그래서 입지적으로도 접근성도 나름 괜찮고요. 마을에 또 상단 쪽이어 가지고요. 예, 한적하면서도 그렇게 경사가 거의 없는 지역입니다. 보시게 되면 이 안쪽이 거의 다 평평하시죠? 지금 들어오셨던 길 한번 보실까요? 네, 예, 이렇게 평지로 올라오십니다. 평지로 올라오시고요. 이쪽에는 이렇게 작은, 예, 또 조그만 텃밭을 하나 만드셔서, 네, 울타리를 쳐놓으셨고요. 보시게 되면 이쪽에는 지금 이제 계속해서, 예, 지적상 국가소의 공도가 올라가고요. 제가 이 토지, 이 도로의 왼쪽 편이 오늘 매물이라고 말씀드렸죠. 네, 이쪽이 지금 다 저희 매물입니다. 이 아래쪽이 전체적으로 평평한 모습을 하고 있고요. 한 단 살짝 올라가서 위에가 또 평평합니다. 네, 그래서 아주 넉넉하게, 실제 지적도상에서는요, 이 도로가 이렇게 올라오다가 네, 우리 땅 사이로 가로질러서 저 위에까지 올라가게 되는고요. 이쪽이 임야 부분인데요. 근데 현황은 이쪽으로 이제 도로를 좀 내셨습니다. 내 땅에서 도로를 내고서 이제 올라가신 상황이고요. 맨 끝에 올라가시게 되면은 네, 종중 소유의 임야가 한 두세 필지 정도가 있는데요. 역시 내 땅을 통과해야지만 예, 가실 수가 있는 상황이라서요. 예, 여러모로 예, 그런 장점이 많은 땅이라고 하겠습니다. 두 번째 단에 올라오셨어요. 전체 평지죠. 평지시고 내려다보시면 예, 이런 모습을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토지가요, 전체적으로 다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 예, 3346.8평이에요. 정확히는요. 면적 평방미터로 하시게 되면요, 11,064평방미터입니다. 그래서 모두 다 네, 대지와 답, 임야 두 필지, 그래서 네 필지로 이루어져 있는 3347평, 네, 이 정도가 되는 면적의 땅인데요. 전체가 계획관리지역의 대지와 답, 그리고 임야, 네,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국유지 도로를 이렇게 접하고 있다 보니까는요, 보통 말씀하시는 순수한 알땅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도로가 좀 좁다 하면은 내 토지에서 도로를 내시면 네, 얼마든지 건축도 가능하시고요. 넉넉하게 쓰실 수가 있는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거의 이제는 토지의 끝까지 이제 오셨는데요. 안쪽을 쭉 들어가서 제가 설명을 드리면 좋은데 <laughs> 이제는 풀이 많이 좀 우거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으로 좀 들어가기 좀 어렵고요. 네, 보시게 되면은 제 눈에는 보입니다만은요, 저 산자락 아래, 그 아래까지예요. 아래까지 쭉 해서 아까 그 들어오셨던 그 입구 전체적으로 평지입니다. 네, 이쪽도 평지고요. 이제는 토지의 거의 끝까지 다 왔습니다. 보시면 이쪽이 한 단 낮고요. 살짝 높죠. 요 윗단이 아까 말씀드린 그 종중 소유의, 네, 여기도 지목이 임야예요. 임야지만은 역시 내 토지를 통과해야지만 예, 들어오실 수가 있는 바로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 이 토지가 도로를 또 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장점이 많고요. 뒤쪽 편에는요, 그 고압, 예, 선로가 있는데요. 여기선 직선거리로 한 100여 미터, 예, 100여 미터 거리에 송전선이 지나고 있는데요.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서 한번 들어가서 아래쪽을 한번 제가 보여드릴까요? 네, 어떠세요? 전체적으로 다 <laughs> 평지입니다. 네, 평지다 보니까 사용하시기도 좋고요. 토목하실 게 거의 없어요.
평탄 작업은 되어 있고요. 이런 자풀 정도만 제거하시면서 자연지형 그대로 살리시면서 이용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매물을요, 네, 평당 25만원, 예, 8억 3,670만원에서요, 예, 평당 2만원씩을 더 내려주셨습니다. 평당 23만원입니다. 평당 23만원이면은요, 7억 6,980만원, 네, 약 7억 7천만원 가까이 되는 토지인데요. 평당 23만원에 예, 양동면 이 매월리에 있는 계획관리지역의 예, 대지 그리고 답, 임야 이렇게 네 필지를 여러분께 오늘 안내를 해드리는데요. 영상 보셨던 것처럼 토목량이 거의 없습니다. 완전히 평지예요. 지목만 임야고요. 실제로는 농사만 지으셔도 바로 될 정도로 아주 평평한 땅이고요. 이 안쪽에는요, 이렇게 자풀이 자라고 있고요. 군데군데 또 잡목들이 좀 올라와 있는데요. 네, 전체적으로 평지고요. 마을 상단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늘 아래 첫 땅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예, 주변은 다 국유림입니다. 예, 국유림이 삥 둘러지고 있는데요. 이 오른쪽은 여기도 임야입니다. 임야인데 왼쪽으로 좀 지형이 낮아요. 그래서 아래쪽으로 해서 그래서 도로를 이쪽으로 내셨던 것 같아요. 기존 지적상의 도로는 내 토지 이쪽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도로를 좀 이쪽으로 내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도로도요, 이렇게 거의 평지성으로 완만하게 올라오시고요. 네, 그렇게 해서 하시면서 쓰시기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라서 네, 효율성도 아주 좋습니다. 여러 가지 큰 이런 3, 4천 평 정도 되는 이 면적을 찾으시는 분들, 뭐 개발하실 분도 좋고요. 어떤 동호인 분들이거나 아니면은 개인께서 좀 넓은 예, 마을의 그 맨 안자락 예, 농지로서 네, 이렇게 농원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는 예, 그런 아주 좋은 터가 아닌가 싶고요. 무엇보다도요, 맨 마을의 상단에 있다 보니까 굉장히 좀 독립적이에요. 밖에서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아주 독립적이고요. 그리고 또 조용하고, 네, 그리고 주변 크게 신경 쓰실 것 없는, 네, 그런 한적하면서도 조용하고요. 마을이 저 아래에 있다 보니까 그렇게 또 외지지도 않습니다. 네, IC하고요. 양동 시내권도 나가시기가 좋은 상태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매물을요, 평당 23만원, 네, 7억 6,980만원에 오늘 여러분께 꿈꾸는 양평 그 토지편, 네, 61번째 시간으로 해서 오늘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마을 안쪽 맨 꼭대기 <laughs> 내 세상에 토지입니다. 네, 땅 좋습니다. 편안하고요. 네, 일조량도 좋고 한적하고 좋네요. 네, 제가 좋아하는 그런 <laughs> 토지이기도 한데요. 네, 이런 토지 원하시는 분 연락 주시면은 제가 또 모시고 와서 상세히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평은 전원의 꿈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이곳은 양평입니다.